안녕하세요. 오늘은 50평대 미용실 인테리어를 소개합니다. 디자인 수정 없이 한 번에 오케이 났던 디자인이에요. 공간 구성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떤 고민을 하며 공간 계획했는지 설명드릴게요. 기존 현장의 수도 위치가 그림상 오른쪽 위와 아래 두 개가 있었어요. 수도 위치에 맞춰서 샴푸실과 직원실 위치가 잡혔습니다. 이 위치가 잡히니 나머지 계획은 순조로웠어요. 노트 한 켠에 요청사항들을 적어 공간에 모두 넣고 테트리스를 합니다. 1인 경대 6대, 양면 경대 3개에 샴푸실 5개, 직원실에 들어갈 전자제품과 락커 개수까지 넣으면 공간 크기가 결정됩니다. 공간 구성 설명을 위해 출입구부터 살펴볼게요. 코너 형태로 유리벽이어서 측면에 대기실을 배치했습니다. 들어오면 전면에 카운터가 있고 대기실 벽에 맞춰 기역자로 제작 소파를 배치했습니다. 보통은 미용실에서 직원분이 가운을 입혀주시는데 여기는 손님이 직접 가운으로 갈아입는 시스템이에요. 귀중품을 직접 보관하시도록 해서 탈의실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곡선의 벽이다 보니 락커가 못 들어가는 부분은 빗과 스펀지를 놓을 수 있고 하부엔 휴지통인 제작 가구를 만들었어요. 락커 사이 벽에는 전신을 볼 수 있는 거울에 상하부 간접이 나옵니다. 그 옆은 두피관리 상담실이에요. 두피 상태를 보여주는 모니터가 달려서 문은 반투명 무늬유리로 계획했어요. 이곳에서 상담과 제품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고객 탈의실과 상담실을 벽 중앙으로 배치해서 대기실과 경대를 분리시키는 효과를 줍니다. 고객 요청사항에 곡선벽, 조경 많이 넣길 원하셔서 튀어나온 인포 쪽 코너벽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직원 공간을 쭉 살펴보면 약장실은 오픈형으로 고객에게 보이는 부분을 깔끔한 느낌이 들게 했고 홀에서 안 보이는 부분은 제품 꺼내기 편하게 오픈 선반으로 만들었어요.
남는 공간도 오픈 선반장으로 수납을 넉넉히 해드렸습니다. 포켓도어를 열고 들어가면 직원실이에요. 기존 건물 창문으로 환기가 가능하도록 했어요. 직원실엔 세탁기, 싱크, 커피 머신, 전자레인지, 냉장고가 들어갑니다. 직원 락커는 10개가 들어가요. 냉장고와 락커 사이에는 틈을 일부러 주어 접이식 의자를 놓도록 했습니다. 2인씩 식사를 하실 수 있어요. 샴푸실로 가는 쪽에 기둥이 하나 있는데요. 원래는 사각기둥인데 동선을 부드럽게 유도하기 위해 원형으로 만들었습니다. 하부에는 조경이 들어가고 천장에는 간접, 마감은 인테리어 은박입니다. 샴푸실 왼편은 두피관리까지 하는 샴푸대고 오른편은 일반 샴푸대 3대가 들어갑니다. 상부장 위쪽에 스피커를 올려둘 수 있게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 하부장 상판에는 쓴 수건을 넣을 수 있게 구멍을 만들었습니다. 새 수건은 상부장 아래에서 뽑아서 사용합니다. 차홍룸 참고사진이에요. 코너 공간에는 커튼을 달아서 창고로 사용하시도록 했어요. 이동식 열처리 기계를 보관하면 좋을 듯 합니다. 양면 경대는 기존 1호점을 보니 디자인 유지해도 좋겠더라고요. 기존 1호점 경대입니다. 측면 콘센트도 그대로 반영했어요. 거울 양옆으로는 조명입니다. 커피 머신 바를 오픈형으로 요청하셔서 1인 경대들과 양면 경대 사이에 배치했습니다. 머신들과 고객 사이 유리 파티션에는 간접이 나오도록 했어요. 테이블 하부에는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콘센트를 배치했습니다.
1인 경대 사이 파티션은 클라이언트분이 원하신 경량 기포 조각으로 했어요. 양면 경대 디자인과 비슷하면서 다르게 조명 부분을 거울과 분리시켰어요. 경대와 창가 사이에는 조경을 배치했습니다. 반복되는 라인 조명과 조경, 시스루 커튼 조합으로 멋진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곡선 벽면에는 로고를 부착해서 포토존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봤고 눈높이에서 보며 디자인 설명드릴게요. 안내와 결제를 진행하는 카운터 view입니다. 벽면에는 조명형 사인불을 설치했어요. 스케치업에서 원형 그라데이션 PNG로 표현합니다. 카운터 하부에는 원형 기둥과 같은 은박 마감이에요. 안으로 들어간 곡선 형태여서 디자인적으로도 예쁘고 발에 치이지 않아요. 유리 파티션이라 인포와 대기 공간 사이가 답답하지 않습니다. 대기 공간입니다. 벽면을 따라 기역자로 소파를 제작했어요. 코너 부분에 작은 조경과 테이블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벽면에는 벽등을 달았습니다. 인포를 제외한 모든 실들은 천장에서 띄어 홀 에어컨 바람으로 해결하도록 했어요. 렌더링이 아니라 표현이 안 되었는데 무늬유리는 실루엣만 보이기 때문에 답답함이 덜합니다. 탈의실엔 두 칸 락커와 긴 옷을 보관할 한 칸 락커로 배치했어요. 곡선 코너 가구는 셀프 그루밍하기 딱 알맞은 사이즈입니다. 상담실 한쪽 벽면에는 수입벽지로 마감하였고 간접 조명은 사람 눈높이에서 조명이 보이지 않도록 아래에서 빛이 나오게 했어요. 탈의실과 상담실 사이 벽면에는 제품 디스플레이를 했습니다. 인포데스크보다 더 눈이 자주 가는 위치로 잡았어요. 옆 벽은 사인물을 부착해서 포토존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인 경대와 커피바 사이 파티션은 부드럽게 높낮이가 있는 디자인이라 걸을 때 보이는 view가 달라지는 시각적인 재미를 줍니다. 안으로 들어간 곡선벽 하부에는 조경으로 꾸며주고 매입등을 설치했어요. 조제실 입구 상부에는 스카시 사인물을 부착했습니다. 하부장 문은 브라운 컬러로 무게감을 잡아주었어요.
싱크대 벽면은 관리를 편하게 하기 위해 타일로 마감했습니다. 입구에서 바라본 홀 분위기입니다. 창가 커튼을 따라 전체 간접이 들어가고 원형 기둥과 커피바 위에도 은은한 빛이 떨어져요. 시스루 커튼이라 자연광도 충분히 들어옵니다. 커피바 위에는 바리솔 천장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천장 부착형 열처리 기계를 설치했습니다. 곡선 파티션은 그라데이션 도장으로 마감했어요. 고객 동선에서 바 측면도 보이기 때문에 하부장으로 깔끔하게 만들었습니다. 클라이언트분이 가장 마음에 들어 하신 1인 경대 파티션이에요. 스케치업에선 자유 곡선 툴로 만들었습니다. 커피바 길이가 있다 보니 창가 쪽에도 통로를 만들었어요. 창고 커튼도 제작 그라데이션 패브릭으로 달았습니다. 기존 사각기둥을 유지했으면 답답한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원형이라 동선이 부드럽고 조경과 간접 조명 효과가 커졌습니다. 샴푸실에는 고객 눈이 부시지 않도록 직원 동선에만 매입등을 설치했고 상부장 아래로 간접 조명이 내려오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디자인이 끝나면 간단히 마감재를 기재해드리기도 합니다. 이건 디자인 제출하면서 함께 보내드리는 평면에 대한 설명이에요. 실 구성이 많을 경우 한눈에 보실 수 있게 실명을 적어드리고 중요한 락커 개수와 경대가 몇 개 들어가는지 적습니다. 양주에 있는 인테리어 시공팀에서 협업하는 마감 회사들이 있을 거라 제품 넘버링까지는 정하지 않고 도장, 필름, 유리 등 설명을 적어드리면 이미지와 비슷한 제품으로 시공팀에서 고객에게 샘플을 보여드리고 실물을 보고 고르시는 방향으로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견적에 따라 마감재를 변경하시기도 합니다. 가까운 위치는 직접 가서 골라드리기도 해요. 7월 오픈이라고 하셔서 축하 기념 다녀오려고 합니다. 공간 구성부터 동선과 조명까지 많은 고민을 했고 클라이언트분도 너무 만족해 하셔서 한 번에 오케이 되었던 뿌듯했던 미용실 프로젝트였습니다.